힘찬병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월요일마다 MBN 9시 반에 하는 이수찬의 청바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프로그램은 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다 말을 못하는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모든 궁금한 점을 하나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께서 댓글로 또 궁금한 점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, 그러면 MBN 9시 반 월요일마다 하는 이수찬의 청바지 먼저 오프닝부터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저 MC 누군가 아시겠습니까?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제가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 설하윤 씨 맞죠?
네, 맞습니다.
불멸의 연습생. 이야, 콕콕콕 눌러주세요. 사각사각. 이야, 제가 다 알죠?
오, 감사합니다.
이야, 저희 청바지 프로그램 같이 하는 겁니까?
네.
설하윤 씨 제가 처음 봤습니다. 물론 이제 트로트 가수 분들이 많이 있는데 왜 설하윤 씨를 픽했을까? 사실 제가 픽한 건 아니고요. 제작진이 한 4분을 이제 추천했는데 다 좋아했는데 제작진이 강력하게 밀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케이 했는데, 그 노래는 뭐 기본적으로 잘 하는데 또 애교도 넘치더라고요. 그래서 이분하고 이제 호흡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첫 방송을 했는데 첫 방송부터 와, 잘하는데 역시 프로는 다르다 하는 걸 제가 팍 느꼈습니다.
때 어머님의 통증이 많이 심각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마음이 좀 아픈데 원장 선생님 그 영상으로 보셨을 때 우리 어머님의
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야 될 건데요. 자, 사례자 어머니 얼마나 아픈지 한번 보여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
골반 여기가 힘이 들 들어가서 쩔룩거려요. 그냥 바늘로 찌르는 것 같기도 하고 발 요 전체를.
걸을 때 저렇게 걸으면 벌써 제가 허리가 아픈지 무릎이 아픈지 제가 표시가 나는데, 이분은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이죠. 왜 대개 허리가 안 좋으신 분하고 무릎 안 좋으신 분의 차이를 허벅지를 주먹으로 때리냐 안 때리냐 그게 차이가 납니다. 무릎이 안 좋은 사람은 허벅지 안 때립니다. 무릎을 때리면 때려도 허벅지는 안 때리고, 그리고 이분은 지금 걸음걸이에서 내려갈 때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일상생활이 굉장히 힘드니까 결국은 뭔가 심각하게 지금 이상이 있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옛날 속담에 이런 게 있는데, 이게 뭐 유튜브니까 하는 말인데, 뭐 3년이면 뭐 라면 끓인다, 뭐 3년이면 뭐 한다, 뭐 이런 이야기 있죠. 근데 전문의가 왜 전문의겠어요? 아주 수만 명의 환자를 보면 아, 저 정도면 어떤다는 이게 되게 체험적으로 알 수가 있죠.
여기 촬영 날도 비 왔는데 어르신들이 무릎이며 허리며 더 아프다고 그래요. 그 맞는 얘기예요?
비 오면 관절염 환자가 일기예보처럼 알아맞춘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과학적 증명을 어느 정도 했다고 하는 측면이 있고, 그런데 또 이게 또 반대하는 사람도 있기는 합니다만, 비가 오는 거에 기압이 차이가 나는데 무릎은 이게 바깥 기압하고 차이가 나는 걸 맞추기 위해서 팽창을 하게 돼요. 팽창을 하게 되면 무릎 주위에 있는 통증 신경세포가 자극을 받죠. 그렇게 되기 때문에 무릎이 팽창하면서 거기서 통증을 본인이 먼저 느끼는 겁니다. 관절염 있는 사람은 그 후에 통증이 다른 사람보다 조금 예민하게 느끼니까 일정 부분 맞다고 그렇게 과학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지금 뭐를 만드시는데.
와우, 음식이 지금 맛있는 음식이 이렇게 먹으면요 건강해질 것 같아요. 달걀도 있고 야채, 이런 음식 많이 드셔야 됩니다. 제가 아침을 어떻게 먹고 있냐면, 저는 밥 먹는 거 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제 와이프하고 완전히 반대인데, 와이프는 밥 없으면 식사를 못하고, 저는 왜 우리나라 사람은 밥만 먹어야 되느냐. 저는 누룽지, 꼭 아침에 누룽지 먹으면 식감도 좋고, 그거하고 달걀 한 개 내지 두 개, 그러면 아침 괜찮습니다. 예, 그리고 병원에 오면 커피는 무지무지하게 많이 줍니다. 제가 환자 보고는 커피 먹지 마라 그러는데 저는 하루에 한 서너 잔 먹습니다. 예, 밤에 좀 야뇨증이 있죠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조택구알 부탁드립니다. 시술이나 수술을 할 때 목적은 환자가 정말 만족하느냐, 그리고 이 수술과 시술을 함으로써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하는 거를 전문의가 잘 판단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되고, 그것으로 인해서 제2 인생을 살도록 우리가 도움을 주고 있는 겁니다. 이제 이 사례자를 보면 사례자가 시술 전에 아팠던 그 표정과 시술하고 난 다음에 표정이 완전히 다르죠. 이게 이제 제작진이 연출을 하는 거는 아닙니다. 진짜 좋아진 표정을 시청자도 느끼고, 저도 보면 아, 저분은 정말 좋아졌다. 표정 변화가 정말 좋은 분이 대부분입니다. 그 시청자께서 궁금하신 분도 제가 해결하지만 이분이 정말 나아졌을까 하는 것을 제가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고, 치료하는데 주저함이 없도록 하시기를 제가 소망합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도 좋은 프로그램, 청바지, MBN 9시 반에 하는 프로그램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